이 영상에서는요, 영어식 사고를 하려면 무생물 주어에 익숙해지세요 라는 주제로 간단하게 예문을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흔히 쓰는 말이 있어요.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나를 여기로 이끌었다. 전형적인 번역체 문장이고요. 우리말로는 뭔가 어색하죠. 영어로 옮기면은 An unknown algorithm led me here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영어에서는 오히려 이게 더 자연스럽다는 사실. 우리말로는 뭐가 자연스러울까요? 나는 알 수 없는 알고리즘에 이끌려 여기 왔어. 이게 오히려 자연스럽겠죠. 근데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위에 있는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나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바로 영어식 사고입니다. 그러면 예문을 몇 가지 들어볼까요? We realized the importance of eco-friendly fuel. 우리는 깨달았다. 친환경 연료의 중요성을. Because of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렇게 써도 물론 괜찮은 문장이에요. 굳이 틀린 문장은 아닌데 좀 더 우리가 영어식 사고를 하고 영어스러운 표현으로 하자면 이렇게 표현됩니다. Global warming made us realize the importance of eco-friendly fuel. 지구온난화가 우리로 하여금 친환경 연료의 중요성을 깨닫게 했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어색하지만 영어에선 이게 더 간결하고 영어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굳이 비교하자면요, 우리말에서는 사람이 생각하는 거예요. 친환경 연료는 중요하지. 근데 영어에서는 지구온난화 때문에 불타고 있는 지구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친환경 연료는 중요하지. 약간 사고방식의 차이라고나 할까요? 아무튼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예문, Why did you come here? 너 왜 여기 왔어? Why do you think so? 너 왜 그렇게 생각하니? 이런 문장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굳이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 근데 좀 더 부드럽고 영어스러운 표현으로 하자면은 What brought you here? 무엇이 너를 여기로 데려왔니? What made you think so? 무엇이 너를 그렇게 생각하도록 했니? 우리말로는 어색하지만 영어에선 자연스럽습니다. 좀 더 부드럽고 영어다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you can avoid hasty decision. 여러분은 피할 수 있어요. 성급한 결정을 if you think more carefully. 만약 여러분이 좀 더 주의 깊게 생각하신다면. 굳이 틀린 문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좀 더 영어스러운 표현으로 하자면 a more careful thinking will make you avoid hasty decisions. 좀 더 주의 깊은 생각이 여러분을 성급한 결정을 피하도록 할 겁니다. 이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부드럽고 영어스러워요.
그리고 아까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그런 표현이죠. We couldn't play soccer because of heavy rain. 우리는 축구를 하지 못했어. 폭우 때문에. 굳이 틀린 문장은 아닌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heavy rain kept us from playing soccer. Keep A from B ing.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이런 숙어죠. 폭우가 우리로 하여금 축구하지 못하게 했어. 우리말로 하면 얼마나 어색한가요? 너 오늘 축구한다며 왜 축구 안 했어? 아, 폭우가 우리로 하여금 축구를 하지 못하게 했어. 뭐라고? 이상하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이게 더 간결하고 영어다운 느낌입니다. 굳이 표현하자면은 이렇게 비구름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네 축구하긴 틀렸어. 물론 이거는 구어체보다는 좀 더 문어체에서 더 효과를 발휘합니다. 구어체에서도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다른 예문, There are a lot of tall buildings in 부산. 부산에는 많은 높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충분히 좋은 표현이지만 부산 has a lot of tall buildings. 부산을 주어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You may lose control of your emotions due to anger. 여러분은 감정 컨트롤을 잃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을 자제하지 못할 수 있어요. Due to anger, 분노 때문에. 이것도 anger를 주어로 해보세요. Anger may drive you to lose control of your emotions. 분노는 여러분이 감정의 통제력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노란색을 입힌 drive라는 동사가 영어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영화나 미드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It drives me crazy. 이게 나를 미치게 한다. 거의 뭐 이런 표현이라 볼 수 있겠죠. 단 우리말 쓸 때는 우리말로 표현합시다. 요즘 너무 많은 번역체 표현이 정말 난무하고 있어요. 무엇이 그들을 거리로 내몰았는가? 뉴스 헤드라인 같은데 이런 거 많이 보죠. 근데 이거 우리말식 표현이 아닙니다. 이거보다는 그들은 왜 거리로 내몰렸는가? 이게 좀 더 한국어스러운 표현이죠. 우리는 영어를 배우는 한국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